BA01 타운! BA01 타운! 응답해주세요! 추락했다고요! BA01 타운! BA01! 먹통이야. 지휘관! 방주와 연락이 닿질 않... 지휘관? 심정지! AED! AED! 차지! 쇼크! 지휘관, 괜찮으신가요? 제 말 잘 들리시나요? 들리면 웃어주세요. 됐어. 소속을 말해주세요. 누운 채로 팔을 머리 위로 올려주세요. STR clear. 다행이야. 멀쩡해. 지휘관, 잘 들으세요. 작전 구역으로 이동 중 대공화기에 당해 수송기가 추락했고 그 폭발음을 듣고 랩처들이 몰려오고 있어요. 당황스러우시겠지만 지금부터 제 지휘를 맡아주셔야 해요. 할 수 있겠어요? 라저! 지금부터 교전에 들어가겠습니다. 절대 머리를 들지 말아주세요. 걱정 마세요. 저는 당신을 지키니까요. 무슨 일이 있어도. 마리안, 전투 모드로 이행. Encounter clear. 비전투 상태로 전환합니다. 다리가 다쳤다고 할까요? 고장났다고 할까요? 그래도 이동에는 문제 없어요. 저 지휘관, 니케한텐 이런 건 아무 소용이... 아니에요. 덕분에 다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상냥한 사람이네요, 지휘관은. 이동하죠. 다행히 랑데부 포인트 인근이라서 조금만 가면 돼요. 곧 랑데부 포인트에 도착해요. 몸은 좀 어떠세요? 심장이 정지했었으니까요. 그래도 살아나서 다행이에요. 걷기 힘드시면 업어드릴까요? 저도 괜찮아요. 사람 한 명 없는 것 정도는 니케에겐 일도 아니니까요. 자, 여기요. <laughs> 알겠어요. 그러면 부축해드릴게요. 그래도 힘들면 언제든 말씀해주세요.
예. 그럼 랑데부 포인트로 이동하게... 전방, 랩처 발견. 우회해서 지나갈 순 없을 것 같아요. 지휘관, 몸을 숙이고 잠시만 계셔주세요. 금방 끝낼게요. 이쯤이 맞는데. 왜 아무도 없을까요? 설마 수송기가 추락하는 바람에 플랜이 변경됐나? 어? 사격음. 가보죠.
아니, 언제까지 여기서 기다릴 건데?
합류할 때까지.
죽을 때까지가 아니라?
합류할 때까지야.
방금 봤잖아, 추락하는 거. 그 폭발에서 퍽이나 살아있겠다.
아직 사망 보고는 들어오지 않았어.
그래서 그 보고가 들어올 때까지 여기서 계속 기다리자고?
랑데부 포인트는 여기야. 자리를 벗어나면 작전이 꼬일 수 있어.
이미 꼬일 대로 꼬인 것 같은데요. 아!
합류하겠습니다.
깜짝이야!
마리안입니다. 지휘관과 함께 랑데부 포인트에 무사히 합류했습니다.
뭐야, 진짜? 그 폭발에서 살았다고? 니케야 그렇다 치고 댁 인간 맞지? 수상하네. 진짜 지휘관 맞아?
잠시만 실례하겠습니다. 지휘관 인식코드 XS. Squad 04-F의 지휘권 변경 완료.
라피! 너 누군지도 모르는 인간한테 그렇게 함부로...
긴급 사태야. 우리 앞엔 랩처가 있고.
그건 그렇지만...
현 시간부로 당신은 우리의 명령권자가 됩니다. 이전 지휘관이 명령을 내릴 수 없는 상황이기에 별도의 명령권 인계 프로세스는 없습니다. 상황이 급박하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은 전투 후에 드리겠습니다. 마리안이라 했나? 소속과 병과는?
실버건 스쿼드 소속이에요. 병과는 기관총 사수입니다.
마침 또 병과도 적절할 건 또 뭐야? 에이, 어쩔 수 없네. 지휘관님, 어떻게 할까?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라저.
좋아, 해보자고! 간단하네.
라피와 아니스입니다. 급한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왜 지휘관을 지상으로 올려달라고 하신 건가요? 설마...
응, 기존 지휘관은 죽었어.
대인 화기를 들고는 랩처한테 막 쏴제끼더라고. 랩처! 인류의 원수! 라고 하면서 그런 소구경 화기가 랩처한테 먹힐 리가 없을 텐데도 그랬어.
지켜주지 못하셨군요, 두 분이.
아니, 우리는 지휘관을 지켜. 무슨 일이 있어도 지켜. 목숨과 바꿔서라도 지키지. 하지만 자기가 죽는다고 나서는 사람을 지킬 수는 없잖아. 뭐 그런 얘기야.
실례지만 그쪽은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아니스?
응, 검색해볼게. 어디 보자. 어? 어?
왜 그래?
이 지휘관님 완전 생신입인데?
뭐?
어제 사관학교를 졸업했대.
일단 인근의 시가지로 이동하시죠. 여긴 너무 위험합니다.